안녕하세요, 삼돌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십일월 중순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살짝 얼었어요, 땅이. 저희 인삼밭을 한번 둘러보러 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인삼은 잎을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뿌리를 먹습니다. 뿌리를 먹고, 지금 인삼 같은 경우는 다년생 식물이기 때문에 오 년, 육 년이라는 그런 사계절을 견뎌야지만 그 저희가 팔 수 있는 그런 인삼을 생산하게 되거든요. 자, 인삼이 지금 내년에 올라올 수 있게 잎에 있는 이런 양분들을 지금 뿌리로 다 내린 상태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내년에 좀 더 튼튼하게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는 과정이에요. 인삼이 굉장히 똑똑한 식물이에요. 똑똑한 식물이기 때문에 오 년, 육 년이라는 그런 세월을 버티는 거죠. 제가 이걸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거 이게 어떤, 어떤 상태인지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어, 깊이 내려갔나 보다. 지금 인삼 잎에 있는 그런 성분들이 위에 있게 되면 겨울에 다 얼어 죽겠죠. 그 전에 참 이렇게 똑똑해요, 인삼이. 내년을 준비하는 똑똑한 인삼. 이 머리에 뇌두가 보이시죠? 여기에서 내년 한 사월경에 인삼 잎이 다시 올라오게 돼요. 지금 어, 뿌리를 캐봤더니 아주 상태가 싱싱합니다. 아주 아주 싱싱하고, 이거를 제가 잘 키워서 집, 저희 와이프한테 갖다 주면 좋아하겠죠. 어, 인삼은 참 농사짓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참 이걸 배우는 그런 시간도 굉장히 오래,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자산을 축적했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인삼 농사의 어떤 노하우라든지 어떻게 하면 좀 싱싱하고 신선한 인삼을 오 년 동안 죽지 않고 이렇게 제가 캘 때까지, 인삼을 캘 때까지 잘 가지고 있을지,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노력에 의해서 좀 이루, 정립을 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 인삼 산업, 인삼 산업 자체가 <clears throat> 밝은 미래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현재 그 수만 가지의 바이러스와 공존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음, 바이러스를 어떤 약으로만 치료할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역력을 키워주게 되면 저는 바이러스가 바이, 그 침투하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면역력을 꼭 키워야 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비전이 있기 때문에 인삼 사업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앞으로 인삼 농가 여러분들 다 힘내시고 금산 인삼이 더욱 더 명품이 되는 그런 날을 기대하면서 금산 인삼 화이팅!